아, 뽕 누구 줘야 되나.
야, 원숭이 잘못 뛰었거든? 이거 원숭이 잡을게. 원숭이 필. 야, 원숭이 필. 잡아줘. 너 부활도 안 되는데 들어와봐.
아,
들어와봐.
하나 B1.
안 들어와.
아, 비행기에 가려서 힐이 안 됐어.
오른쪽에 송하나 혼자 있는데. 송하나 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힐러 다 잘랐는데. 겐지도 필이야. 잡아줘.
잡았어.
지금 오른쪽 석양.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그냥 밀면 돼, 이거. 밀었어. 나이스. 겐지 스킬 다 빠졌다. 얘 스킬 아무것도 없어. 메르시 반.
음,
비슷한 만피. 메르시 잡았고. 원숭이 필이야. 메르시도 필. 메르시 진짜 필이거든. 잡을게. 가도 필. 야, 이거 못 민 거야? 어, 전망게임 수준 씨발 0.01m로 못 밀었네.
음,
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나도 필이야.
음.
아, 이거 안 쓰는 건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
상대 아나 수면총 빠졌어. 야, 아나 스킬 다 빠졌다.
어우씨, 언제 나왔어, 이 새끼.
한 턴 빼도 될 것 같은데 상대 망치 빼고 다 빠졌는데 자폭이랑.
어이씨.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간 딱 맞췄어.
오반데.
재웠어.
어, 나이스.
훨씬 낫네. 기다려, 잡았다.
어우.
아나 수면총 빠졌다. 아나 물 수 있어? 자, 앞에 리퍼 힐 되나요?
아, 미안해. 힐 들어갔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아나 물리겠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나이스.
나이스. 겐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다시 가볼까?
뒤에 뒷라인 물리거든? 겐지 보는 중이야. 겐지 잡자. 겐지 스킬 다 빠졌다.
아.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보는 중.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야, 불나방 필! 와, 저게 안 죽어?
한 대 진짜 한 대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아, 다 죽었다.
우리 이러다 지겠어.
막턴 한번 비벼봐. 트레가 비벼야 될 것 같아. 오케이.
훨씬 낫네.
아, 미안.
할만하거든? 아,
예, 즐기는데.
메르시 짤. 어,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많이 죽었다.
아우.
종료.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여기 내 락커에 뭔가 남겨둔 게 있을까?
4, 3, 2, 1.
아, 라인 디바네, 또.
아, 씨발, 떨어졌다. 아이씨. 볼탱?
뺀이야. 빼야 될 것 같아. 디바 잡자. 나이스. 오, 야, 뛰는 게 그만 써, 얘들아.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라인 보는 중이야. 라인 반피.
아, 이 새끼들 부조화 왜 이렇게 나한테 거냐?
그 트레이서 너무 많이 따라갔어요. 물리면 말할게요.
예.
아이고, 물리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나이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내 마법이 보자.
메카 깨줄 수 있어? 라인도 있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
그래, 역행 빠졌어. 그래, 반. 아. 너 메카 먼저 깨야 되는데.
<clears throat>
다시 가볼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 어디까지 하더라?
메르시 보는 중인데. 메르시 반, 메르시 필. 메르시 잡았다.
훨씬 낫네.
겐지 반.
어,
핵이 빠졌어. 하나 잡지 말고. 야, 뒤에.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물려놨어. 잘 받았다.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상대 겐지궁 좀 있으면 돌 거야.
음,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벌써 빠졌어.
아, 내가 맞은 거였나?
탁은 아무도 안 당했는데. 우리 아나 봐줘야 돼. 나이스.
맞다. 와, 이걸 끝내, 씨. 그니까, 미친.
트레 필. 겐지도 필.
내 마음이야. 모두 함께 싸웁시다.
우리 힐러가 없어. 그냥 비비기만 하다가 빼자.
자, 어디까지 했더라?
잘 버티고 있네.
남은 시간
잘 막았다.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버티세요.
여기 잘 막으면 되거든. 트레 필 역행 빠짐.
음,
트레 잡았어.
밑에 윈스턴, 아, 윈스턴이래. 아, 뒤에 트레이서.
메르시 잡았어. 오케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야, 아나 필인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반. 트레 필. 아, 트레 진짜 필인데. 나이스.
시간 다 됐어.
라인도 반.
다시 가볼까?
메르시 잘.
아직 쓸모가 있어.
라인 필.
뒤에 메르시 물려.
라인 잡아줘. 라인 필이야.
그래,
예, 디바 먼저 볼게.
메르시 케어 좀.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데자뷰 느껴본 적
근데 트레 어딨어? 못 봤는데.
그, 웬만하면 힐러한테 붙어있어. 트레 순간이동 소리 들리면 힐러 한 번씩만 봐주라.
예, 트레 역행 빠졌어, 상대.
음. 트레 사운드.
트레 반. 아, 저게 안 맞네. 맥크리 같이 봐주는데 안 죽네.
아, 괜찮아. 그냥 견제만 해줘도 돼.
나이스. 트레 필.
트레, 왼쪽 사운드.
아, 이 새끼 heal pack 먹네. 트레 진짜 필인데?
응.
나이스.
어.
아나도 잡았어. 맥크리 봐주는 중이야. 맥크리 반. 나이스. 아, 우리 탱커 되게 잘한다, 힐러나.
모두 함께 싸웁시다. 고마워, 자기.
블라방 나오다가 반필에서 못 나온다. 맥크리 혼자 있다. 맥크리 필.
뒤에 겐지 들어왔음. 윈, 로드호그 재워놨어. 윈스턴 움직여도 돼.
이거 나
아,
오우, 쉣.
자, 우리 막턴 비빌 수 있거든. 발키리 있으니까 비빌만해. 이거 아나형 뽕 솔져 줘야 돼.
음.
오케이. 막턴에 비비자, 막턴에. 이거 트레가 비빌 수 있냐? 못 비벼? 너가 비벼야 돼.
내가 2층으로 가서 썰줘 줄게. 나 좀 밀렸다.
야, 맥크리 필! 아, 아깝다.
겐지 뒤에, 겐지 뒤에.
뽕 줘요, 아나형.
아이고, 씨발.
아.
야, 메르시 잘랐어. 아나까지만 잡을게. 아나 필, 아나 짤. 야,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반피. 나이스 자폭. 겐지 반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맥크리만 잡으면 되거든? 나이스. 아, 수고했어, 형들.